어, 요 정도의 변화는 있을 수 있겠으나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제 동생, 제 딸, 제 아들이라면 수술 안 시킬 것 같습니다. 아, 원장님 그래도 여기 조금만 하면, 아 그래 알겠는데 하지 말라고. 원장님 그럼 원장님은 수술 그거 못 하세요? 아니 할 수는 있는데 하지 말라고. 못 하시겠네. 못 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어 맞다 맞다 나 못한다 못한다 가라. 에이 원장님이 못하면 누가 해요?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원장님 그러면 여기 말고 여기를 조금 다듬, 그거는 내가 초두에서 서두에 설명을 하지 않았냐고. 하지 말라고. 그럼 원장님은 실력이 부족해서 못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뭘 찍냐면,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수술을 안 했으면 좋겠다. 내 진짜 개인적인 생각에. 일단은 수술을 안 해도 되는 사람들은 바뀔 게 별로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걱턱이다, 비대칭이다, 무턱이다, 긴 얼굴이다 해가지고 병원에 오셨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정상 범위에 있어요. 얘기하는 대로 비대칭은 분명히 존재하긴 하는데 그거 어떻게 알았니? 다른 사람이 혹시 먼저 얘기하더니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요. 사진을 찍었더니, 셀카를 찍었더니 어떻게? 근데 이 차원적인 사진은 삼 차원적인 느낌이 날 수가 없습니다. 왜곡되기 마련이거든요. 삼 차원을 이 차원적으로 눌러놓으면 조금 더 커 보이거나 더 작아 보인다거나 반대로 보인다거나 할 수가 있는 거죠. 수술을 해서 고칠 만한, 만족시킬 만한 효과가 나오지 않을 것 같다고 하면 저는 수술을 하면 이 정도로 변화를 시킬 수는 있겠으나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변화는 줄 수 있으나 장점에 비해서 단점이 더 크다고 저희가 판단을 했을 때는 수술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말짱한 사람을 괜히 환자로 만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기는 들어요. 요즘에 이게 매체의 발달인데 사실은 저희도 거기에 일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불편하기도 한 게 사실입니다. 잘 살고 있는데 유튜브라든지 다른 검색의 알고리즘에 따라 가지고 주민이를 발견을 하게 됐어요. 얼굴뼈 주민센터를 알게 됐어요. 비대칭이라든지 수술 후 회복 과정, 수술 전후 이런 거 딱 떴는데 막 갑자기 꼽힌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맞죠? 근데 그럴 때는 한 번 더 고민해 봐야 돼요. 왜 그런 거 하면 이 수술은 하루아침에 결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저희 과 하는 수술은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 수술이 대부분이고 뼈를 잘라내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피도 많이 나고 붓기도 많이 묻고 죽을 수도 있는 수술이고 작은 수술이 아닌데 유튜브 띡 보고 난 다음에 아 꼽혔어, 나 저 선생님한테 뭔가 가면 내가 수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주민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하루아침에 결정되는 게 아니고 성장기를 거치는 동안 아 나의 골격이 다른 사람과 조금 다르구나 쌓이고 쌓여서 보호자들과 대화를 거쳐서 치료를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많이 바뀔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술을 엄청 다른 곳에서 많이 받고 왔던 사람들 있죠. 크든 작든 수술을 하나 받고 그 뒤에 이어서 계속된 교정 수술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 횟수가 엄청나신 분들은 여쭤보죠. 뭘 더 하시고 싶으세요? 어떻게 더 바뀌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보이거든요. 있거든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걸로 끝날 것 같지 않고 뭔가 또 다른 거를 하실 것 같은 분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수술하라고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볼 필요는 있기는 있어요. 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Body Dysmorphic Disorder라고 해가지고 비디디 환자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예쁜데 정상보다 더 높은 심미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못생겼다, 나는 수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수술이 더 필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좀 아픈 거기 때문에 정신건강의학과적인 상담이 좀 필요할 수가 있을 수도 있죠. 신경정신과로 의뢰했던 게 한 네다섯 개 정도 있기는 있습니다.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죠. 환자분 본인이라든지 아니면 보호자분께. 나를 잊고 살았던 사람들이 있기는 있어요. 사실 이거는 조심스럽게 얘기해야 될 문제이긴 한데요. 주변 환경이 급작스럽게 바뀌는 바람에 수술을 결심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가족의 죽음, 남편이나 부인의 외도, 이혼, 돌아가시지 않더라도 크게 편찮으셔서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있을 때 본인이 암 수술을 했다거나 큰 병이 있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내가 소중한 거를 알게 돼서 갑자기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잘 보죠. 잘 보고 외부 환경이 조금 더 조절이 되면 이분은 수술 안 해도 잘 살 수 있겠다 하면 돌려보내고요. 그 전부터 내가 조금 컴플렉스가 있었고 우리가 충분히 그 컴플렉스를 지워줄 수 있겠다 하면은 적극적으로 수술하자고 말씀을 드리기는 합니다. 그거는 사실은 뭐 디테일을 말씀드리기는 힘들고, 상담하다 보면 이 환자는 진짜 수술을 하고 싶구나, 필요로 하고 있구나 하면 하는 편이고, 뭔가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거라 하면 좀 더 고민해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긴 하죠. 결혼을 해서 자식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는 내 몸이 내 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인 관계가 가장 쉽게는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가족들이 모른 채로 수술하겠다고 강력하게 얘기한 사람들은 저는 일단은 수술 별로 안 하고 싶고, 가족들한테 꼭 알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수술을 하자고 말씀을 드리죠. 좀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뭐 좀 이상하다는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우리 댓글에 짧다고 한 번씩 뭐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진짜 직관적으로 딱 얼굴을 한번 보고 엑스레이 씨티를 한번 보면 그냥 답은 나와 있거든요. 한다, 안 한다. 내 마음속에 한다, 안 한다. 그 다음에 이제 했을 때 뭐를 해야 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나와 있는 거면은 한 개씩 한 개씩 설명하다 보면 시간이 가겠지만 안 한다면 그걸 어떻게 더 얘기해야 되냐, 그런 내공은 저한테 좀 부족하긴 한 것 같아요. 하여튼 우리가 쌓이고 쌓인 경험과 지식이 있기 때문에 딱 보면 알거든요. 아, 이거는 수술해줘야 돼. 수술하면 너 진짜 변화가 큰 얼굴이다. 이거는 수술 전과 후가 차이가 상당히 조금 크게 있을 것 같습니다. 수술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그거보다 더 강력하게 수술을 권유하는 거는 저는 없습니다. 이거 해가지고 예뻐진다는 말 절대 안 해요. 우리가 얼굴뼈를 잘라가지고 정상 범위로 만들어도 예쁜 거는 주관적이라서 진짜 다를 수 있거든. 선생님 턱은 진짜 들어갔는데 왜 안 예뻐졌죠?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수술을 해야 된다고 말하는 거는 수술 전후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수술 전후의 차이가 클 것 같으니 이거는 수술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수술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직 조금 고민해 볼 시간이 있으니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있다가 그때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병원에 한번 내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요거는 수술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정도의 변화는 있을 수 있겠으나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제 동생, 제 딸, 제 아들이라면 수술 안 시킬 것 같습니다.
원장님 입장에서는 수술하지 말라고 얘기한 건데 못 알아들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집요한 사람 있었지. 집요한 사람들 있어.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아, 원장님 그래도 여기 조금만 하면, 아 그래 알겠는데 하지 말라고. 원장님 그럼 원장님은 수술 그거 못 하세요? 아니 할 수는 있는데 하지 말라고. 못 하시겠네. 못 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어 맞다 맞다 나 못한다 못한다 가라. 에이 원장님이 못하면 누가 해요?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원장님 그러면 여기 말고 여기를 조금 다듬, 그거는 내가 초두에서 서두에 설명을 하지 않았냐고. 하지 말라고. 그럼 원장님은 실력이 부족해서 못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뭔 말인지 알겠지? 아, 그런 느낌. 저는 상담할 때 꼭 물어봐요. 꼭 여쭤보는 게 뭐냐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라고. 그래서 궁금한 거 없으세요? 하고 한 대여섯 번 이렇게 물어봤는데도 없다고 해놓고 이제 나가가지고 실장 상담하다가 원장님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어, 원장님 너무 막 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지.
원장님 그러면 수술하지 마세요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시는 경우는 없는 거예요?
응. 그런 경우도 있다. 이거 수술하면 후회하실 겁니다. 정상, 예쁜 사람, 타고난 바탕이 좋은 환자들 있잖아요. 그런 환자들인데 얘기하는 게 우리 수술로 변화를 시켜줄 수 있는 환자야. 근데 이제 그 수술을 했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매력이 없어질 것 같은 사람 있다. 그런 사람. 예쁜 주걱턱, 예쁜 긴 얼굴이 있다.
아, 실제로 있어. 실제로 그 매력이 없어질 것 같은 사람들한테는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지. 연예인들이 많지, 연예인들.
또 여쭤보고 싶었던 게 병원을 세 군데를 갔어요.
어,
근데 두 군데에서는 하라 그러고 한 군데에서는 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그럼 어떡해요?
두 군데에서는 하라 그러고 나는 하지 마라 그러고.
의견이 나뉘었어요. 어느 병원이던 의견이 나뉜 거죠.
어. 그 참 어려운 문제인데, 저는 안 된다고 했는데 다른 데서는 되겠다고 한 거면 그냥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그건 다시 와도 아마 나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을 것 같고, 나는 한다, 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는데 거긴 안 된다고 얘기했다 하면 상담을 한 번 더 받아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저한테 한번 상담을 받아보셔도 되고 다른 데서 상담을 한 번 더 받아보셔도 되고, 저기서는 안 된다고 했다는데 원장님은 왜 된다고 합니까? 그러면 제가 그 비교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죠. 그건 이제 원장의 컨셉의 차이에 따라서 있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 열 군데 갔는데 여덟 군데, 아홉 군데에서 수술을 해야 되겠다고 하면 그건 수술 케이스인 게 보통은 맞고, 여덟 군데, 아홉 군데에서 수술을 안 해도 됩니다 하는 케이스는 안 해야 되는 게 맞고, 보통은. 교정이랑은 다릅니다. 이거는 수술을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교정과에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백 군데 중에 한 군데라면 거기서는 치료를 절대로 받으시면 안 돼요. 교정과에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면 이거는 수술 케이스입니다. 수술 케이스. 사실은 오늘 원래 다른 거를 준비했는데 우리 편집자한테 반려를 당해가지고 수술 안 해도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원장이 하지 말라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거든요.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하는 하지 않을까요? 주민 여러분, 코로나로 여러모로 힘드셨을 텐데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본인과 가족의 무탈한 안녕을 기원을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